설 연휴 첫날 잘 지내고 계십니까? 골드넘버입니다. 로또 950회 유력회귀 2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조용하네요. 주변이 연휴라서 그런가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요 회귀를 보시면은 흐름이 참 좋죠. 물고서 올라가죠. 이어서 올라가죠. 여기서는 28도 보이고, 저번 주 저 28 찍었었죠. 근데 전주에 찍은 수들이 가끔 그 다음 주로 나오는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십시오. 28하고 45 정도, 45도 걸리긴 하는데 여기서는 28이 가장 좀 강력하게 잡힌다고 할까요? 그렇게 봐집니다. 이게 흐름 타고 올라가는 수들은 좀 유의해서 보실 필요는 있어요. 나올 수가 있고, 여기도 흐름 타고 가는 것이 41 정도로 보이기는 하는데 41이 출해줄지 여기서 끝을 낼지, 여기 있는 숫자들도 그리고 탁 솔직히 말하면 마음에 확 와닿지 않는데 여기서 이제 22가 좀 걸리긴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다음은 자, 여기서는 규칙적으로 올라가는데 7이 보이죠. 이번 주 어느 분이 예측을 하신 게 있는데 단번대 1, 6, 7 중에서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어요. 혹시 1, 6, 7 중에 단번대 잡고 계신 분 있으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은 그분 계속 출하는 거 보니까 5회 연속 계속 출하고 있거든요. 그냥 단번대 1, 6, 7 중에 들고 계신 분은 잘 참고하십시오. 단번대 어떤 분이 1, 6, 7 중에 있다고 하니까 이 7이 좀 걸리네요. 아, 이게 저번 주 14를 내가 무시했던 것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혹시 7 그 생각 다시 한번 들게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생각해보고 혹시 7 들고 있는 분은 7 들고 가세요. 여기 회귀상 7이 좀 많이 잡힙니다, 현재. 자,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22가 좋아 보입니다.
여기에는 43이나 6까지도 봐지긴 하는데 또 여기 또 167 중에 또 6이 껴 있네요. 이러면 참 헷갈립니다. <laughs> 저번 주가 23하고 4가 참 헷갈리는데 둘 다 안 나와버렸죠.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. 그 회귀가 하나 있었어요. 요거랑 비슷한 회귀가 있었는데 저번 주에 둘 다 안 나왔어요. 근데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한 수는 없어요. 저기에. 여기서는 뒤로 봤을 때 패턴상 38 정도, 7도 나쁘진 않네요. 여기서 봐서는 이쪽으로 이어진다고 보면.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3343 간격이 일정합니다. 둘, 네 칸, 둘, 네 칸인데 기역자, 니은자, 역기역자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식으로 해서 물려 올라가는 게 3343도 흐름상 나쁘지 않습니다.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렇게 봐서는 출하면 참 좋겠는데 그럼 두 수 잡고 가는 거죠. 자, 여기서는 어떤 수가 봐지세요? 여기서는 저는 11을 보고 있습니다. 11. 이런 모양으로 갖춰질 때가 있어요. 여기서도 이렇게 딱 찝어졌죠. 39가. 아쉽게도 보볼로 나오긴 했지만 11 보시는 분이 있으면 11 참 좋습니다. 이번 회차 스타트가 뭐가 11로 갈지, 단번 때 아까 167 중에 있을지 그건 저도 모르겠고, 여기서도 또 11이네요. 두 칸, 두 칸, 두 칸. 자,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쪽으로 봤을 때는 15, 여기서 봤을 때는 13. 똑같이 둘둘 나오는 거 봐도 15, 13. 참 회귀가 이쁩니다. 연료 이렇게 봤을 때는 43 나올 것 같아요. 여기서 숫자가 나오는데 이제 어떤 숫자냐죠. 한 수냐, 두 수냐, 세 수냐. 규칙상 한두 수는 기본이 분명히 있다고 봐지는데 글쎄 생각대로 맞아줄까요? 15가 참 나오는 거 봐서는 15가 좀 유력해 보이기는 해요. 제가 봤을 때는. 자, 여기서는 11이 참 좋아 보입니다. 이쪽으로 한 칸씩 올라간 거 보니까 35도, 여기서 하나, 둘, 세 칸 띄우기로 가는 거 보니까 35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벽 쪽으로 타고 올라가 보니까 3 정도.
여기서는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패턴상 34. 여기서는 어떻게 가다가 꺾이는 수가 있거든요. 보통 지그재그로 올라가면 3이 되겠고, 근데 3보다는 24가 이 출연하는 거 봐서는 24 쪽으로 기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서는 6이 좋아 보이죠? 6이 나올 흐름으로 흐름상 나올 수 있다. 33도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서는 12 흐름상 12 참 저번 주에 밀었었죠. 된통 당했죠. 저 14가 나올 줄이야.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12하고 27. 자세히 보시고 싶으면 일시정지입니다. 여기서는 벽 쪽 타고 올라오는 흐름상 15 정도, 15가 참 유력해 보입니다. 여기서는 여기도 또 벽 타고 올라가는 거 보니까 19가 흐름상 이쯤 되면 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간격상 지금 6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도 6칸 정도면은 출했습니다. 근데 19 어떻게 보고 계신지, 19 보시는 분은 흐름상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봐서는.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안 나오는 경우가 거의 많은데 밑에 보니까 또 여기는 또 나와 있습니다. 혹시 7 들고 가실 분, 7 이쪽 흐름상 7 나쁘지 않습니다. 흐름상 7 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좀 봐지는데 아직까지는 6, 7 중에 저 나온다면 단번대를 좀 고민하고 있어요. 아직도 마킹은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6, 7은 단번대는 돌렸을 생각입니다. 저번 주와 같이 단번대 다 지우고 갈 생각이에요. 지금까지는. 그리고 10번대부터 스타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아직까지도 거의 그쪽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흐름이 참 좋죠. 이어달리기하고 계속 올라가죠. 한 줄당. 근데 여기서는 뛰었죠. 그럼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1이 참 좋아 나온다면 1이 유력해 보이죠. 여기서는. 자, 다음 패턴 가겠습니다.
여기서는 9, 44, 21 다 쟁쟁합니다. 이번 주 어떤 분 꿈에 구두를 손에 끼고 달렸다고 해가지고 구두가 꿈상 9인데 꼈으니까 버렸으면 벗었으면 9가 안 나올 건데 <laughs> 손으로 꼈기 때문에 나온다 하고 어떤 분이 풀이하셨는데 여기 9가 잡히네요. 자, 여기서는 6이 참 좋아 보이죠? 이어지고 있습니다. 또 여기서는 패턴상 흐름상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 보면은 38도 될 수 있겠고 10도 될 수 있겠죠. 자, 자세히 한번 흐름을 내 판단하고 여러분들 판단하고 다르니까 예측상 저는 만약에 나온다면 38이나 10 둘 중에 하나인데 38 쪽으로 꺾지 않을까 가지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. 자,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 벽쪽 패턴 봐서는 17이 나올 수로 보입니다. 여기서는 19도 될 수, 19보다는 42가 유력해 보이죠. 지그재그 패턴. 다음은 여기서는 흐름상 26이 좋아 보입니다. 자, 여기서는 저번 주에 나왔던 44가 나오면 2월이겠죠. 44 패턴 좋습니다. 근데 한 번밖에 안 잡혀서 이번 주에 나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여기서는 6으로 봐지는데 꺾을지 이쪽으로 타고 올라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. 기계만 알죠. 자, 여기서는 이쪽 흐름상 8, 7, 7, 8 나와준다면 그쪽으로 보이네요. 자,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 좀 많네요. 자, 여기서도 흐름상 21, 14, 14, 11. 아우, 어렵습니다. <laughs> 어렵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될지도 또 몰라요. 여기서 잘 풀어내면 되겠는데 아우, 못 고르겠어요. <laughs> 어떤 수가 어떻게 될지 탁 뭐라 찝기가 좀 난해한 수들이 좀 그걸로 포진되어 있어서 힘들어요. 자, 여기서는 흐름상 1626인데 26보다는 16 쪽으로 흐름이 가야 맞는 건데 이번 주 16 참 안 좋습니다.
안 좋게 봐져요. 흐름상 여기서는 끊길 것 같고 올라가야 26이지 않을까. 뭐 벽적 패턴 봐선 그래요. 16, 26 같이 갖고 가시는 분이 있으면은 뭐 선택의 문제인데 지금 16 잡히는 거는 한두 번 회귀밖에 없어요. 그러면 안 할 확률이 높겠죠. 확률을 갖고 저건 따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흐름 따라간다면 15나 28인데 15 쪽으로 더 꺾을 가능성이 높다 봐집니다. 자, 여기는 5나 27인데 여기서 뭐 나온 순서로 보는 회귀거든요. 과연 나와줄지. 여기서 한 수가 나와야 한 수라고 봐지긴 하는데 어떤 수일지 흐름상 보면 저는 여기서는 38로 봐지죠. 3638 같이 물려 나올 것인가 한 수만 출할 것인가. 있어요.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제가 판단했을 때는 38 광땡이라고 하죠. 38이 좋아 보입니다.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2438, 39도 보고 있는데 2438 정도 봐집니다. 흐름상 세 패턴, 여기도 세 가지 패턴으로 두 칸씩 띄우고 올라갔죠. 2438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21, 29로 봐집니다. 자, 이제 좀 빠르게 진행이 됐죠. 제가 이번 주 좀 일찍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설날도 해도 돼요. 되는데 일부 분들이 좀 빠르게 마킹 하신다고 해서 요청을 하실 것 같아요. 어떤 분도 실제 그렇게 말씀하셨고 해가지고 나올지 안 나올지 이렇게 성급하면 안 되는데 한번 제가 마음속에 고정하고 있는 수 또 나와주길 기대하면서 자, 찍겠습니다. 고정 한 수 저는 38 갑니다. 그 다음에 후보수 두 번째 수는 33으로 가겠습니다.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맹신은 금물입니다. 여러분들이 자료 혹시 분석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자료와 일치하시는 분 그분들은 저랑 생각이 같은 겁니다. 나온다는 보장은 기계만 합니다. 저는 모릅니다. 일단 저는 38, 33으로 다음 주, 아니 이번 주에 고정했습니다. 일단 38이 가장 유력해 보이고 후보로 얘기한다면 33도 좀 예측해 봅니다. 자, 다음 고정 호수 가겠습니다. 아, 요즘 흐름 좋죠 여기. 제발 이번 주는 세수 이상 나오길 기대하면서 저는 또 찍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수 11, 두 번째 수 12, 세 번째 수 26, 네 번째 수 33, 다섯 번째 수 38입니다. 자, 다섯 수 고정했습니다. 과연 여기서 948회와 947회, 941회 같이 세수 이상이 출연해 주길 기대하면서 이번 950회 분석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은 성적 거두시고 명절 후가 아닌 또 토요일날 저녁 때 바로 소식이 오겠죠. 세수 이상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